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지방법원 정식 등록업체 의정부 협선 법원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의정부시 가능동 육백십육 다시 사 번지 외 전체 토지 면적 오백삼십삼 평에 걸쳐서 소재하는 All 근린생활시설 물건이 되겠습니다. 전부 다 상업용으로 이용되는 근린시설 경매 물건입니다. 토지는 지금 말씀을 드렸고요. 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오백삼십삼 평입니다. 상당히 넓습니다. 건물은 천구백구십삼 년식으로서 전체 삼백사십사 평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지금 의정부시 가능동 육백십육 다시 사 번지 외에 소재한다고 그랬는데 찾기는 굉장히 쉽습니다. 본 근린생활시설이 소재하는 바로 앞쪽에는 가능동 에스케이뷰 아파트가 소재를 하고요. 흔히 의정부 사람들이 얘기할 때 통칭 가능 프라자 골목이다 그러면 다 압니다. 자, 요렇게 왕복 사 차로 대로변에 소재하고 있는 여기 가능동 지역에서는 굉장히 대표적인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지금 근린생활 시작점부터 계속해서 연결되어 있는 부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 건물이 구십삼 년식이다 보니까 단층으로 지어졌어요. 그래서 길게 도로를 따라서 길쭉하게 형성이 돼 있는 모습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길게 도로를 따라서 단층으로 상가가 형성이 되다 보니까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으로 조사된 것만 열여섯 명이 있습니다. 그 외에 임차인으로 조사는 되었지만 특별하게 보증금과 월차임이 조사가 안 된 것도 더 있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큰 가능동 All 근린생활시설 경매 물건입니다. 자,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방향이 의정부 법원이나 의정부 고등학교 쪽으로 가는 방향이 되고요. 지금 펜스 쳐져 있는 곳도 예전에는 경매 진행 중인 본건처럼 상가였습니다. 그랬는데 지금은 전부 철거가 이루어져서 신축을 하기 위해서 펜스로 쳐줘서 공사가 진행 중인 현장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경매 진행 중인 의정부시 가능동 All 근린생활시설 경매 물건은 최초 감정가가 팔십구억 육천팔백만 원이었습니다. 이 회 유찰되어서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금액 사십삼억 구천사백만 원으로 사십삼억 구천사백만 원으로 이월 십사일, 이월 십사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 예정으로 있는 의정부시 가능동 All 근린생활시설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서두에 원래 상가였던 것을 철거를 하고 새롭게 신축을 하기 위해서 공사 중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본 경매 진행 중인 물건도 토지의 용도 지역을 감안했을 때 재건축 내지는 신축을 염두에 둔다면은 굉장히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위치를 조금 더 아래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서두에 촬영했던 맨 왼쪽에 있는 상가 시작점, 근린생활 시작점이죠. 부동산 건물부터 해서 오른쪽으로 쭉 내려온 겁니다. 지금 이렇게 횡단보도 앞쪽에 있는 편의점, 거기서 일단은 끝나는데 그 안쪽으로도 계속 이어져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기역자 모양을 뒤집어 놓은 것처럼 단층 건물이 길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 지금 처음에 촬영 시작했던 예, 화면으로 부동산 건물이 보이실 겁니다. 거기서부터 해서 차량 세워져 있는 쪽들 전부 다 포함이 되는 겁니다. 지금 토지의 면적이 오백삼십삼 평에 달합니다. 결코 도시지역에서 작지 않은, 오히려 굉장히 넓다고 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지금 올 근린생활시설인데 거의 다, 전부 다 정상적으로 영업 중인 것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나무 뒤편으로 예, 상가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길이 되겠고, 지하 주차장은 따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 지어진 건물이다 보니까 지상에 상가 가운데에 상가를 방문하는 사람들을 위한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따가 주차장 쪽으로 이동을 해서 촬영을 계속 이어나갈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확대해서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입구 쪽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참고로 지금 요 횡단보도 바로 오른쪽으로, 예, 지금 화면의 반대편이겠죠. 길 건너편이 가능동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에스케이뷰 아파트 정문입니다. 여기가 좀 차량 들어가는 곳이요. 예, 여기가 에스케이뷰 아파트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바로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쪽에 가능동 행정복지센터, 주민센터라고 그러죠. 바로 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가시면 의정부 여자중학교와 의정부 여자고등학교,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가면 지하철 일 호선 가능역이 소재를 합니다. 가능역까지는 도보로 약 십 분 이상 소요되는 거리에 위치하는 근린생활시설이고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지금 에스케이뷰 아파트 단지 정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횡단보도 바로 앞쪽부터 또 시작이 되는 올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위치를 조금 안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위치를 횡단보도를 건너와서 가능동 에스케이뷰 아파트 단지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노란 승합차 꺾어져서 오른쪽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예, 그쪽에도 계속 단층으로 경매 물건에 포함되는 상가 건물이 계속 이어집니다. 자, 그 부분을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위치를 횡단보도를 건너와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본 가능동 All 근린생활시설은 최초 감정가 팔십구억 육천팔백만 원이었고요. 이 회 유찰된 금액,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금액 사십삼억 구천사백만 원으로 사십삼억 구천사백만 원으로 이월 십사일, 이월 십사일 의정부 지방법원에서 경매 예정으로 있습니다. 본 가능동 All 근린생활시설 물건의 특징이라면은 위치적으로 봤을 때 왕복 사 차로 대로변에 위치하고요. 그 다음에 주택 부분이 거의 없는 All 상업용 시설이다라는 점. 아울러 토지의 면적이 도시지역에서 경매 물건으로 나온 것 치고는 굉장히 넓습니다. 오백삼십삼 평에 달한다라는 거. 아울러 토지의 용도 지역 또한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편의점으로 이어져서 예, 그 옆에 쭈루룩 딸려 있는 상가들 전부 다 포함이 됩니다. 예, 이렇게 걸어가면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전면 쪽으로 조금 요 한 블록 넘어가면 거기가 바로 가능 프라자라고 하는 건물이 있습니다. 훨씬 크고 넓은 상가 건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가능 프라자 골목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동일하게 끝나는 지점까지 이어지다가 다시 또 왼쪽으로 꺾어지게 돼 있거든요. 상가 건물이. 예, 계속 포함이 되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쪽 패션, 뭐 반찬, 치킨, 예, 전부 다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층으로 돼 있다 뿐이지 굉장히 상가 면적이 삼백사십사 평에 달하다 보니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대항력 임차인으로 조사된 사람만 열여섯 명에 달하고요. 그 외 임차인이 더 있는 걸로 조사가 됐습니다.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많은 임차인이 있는데 전체 보증금과 월 차임은 어느 정도 될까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전체 조사된 것만 따졌을 때 보증금은 사억 사천만 원이고요. 조사된 월 차임은 천삼백삼십만 원 정도가 됩니다. 감정가나 시세에 비해서 매우 적은 보증금과 월 차임의 수준을 보여주지만 단층임을 감안한다면 수긍이 갈 만한 부분이고요. 참고로 본 경매 물건은 낙찰을 받게 되신다면 신축을 염두에 두어서 층수를 올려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현재의 보증금과 월차임은 상상할 수도 없는 수준으로 수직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점 알려드리면서, 평소 의정부시 가능동 지역의 근린생활시설 물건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적극적인 검토를 부탁드리고요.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저희 의정부 협선 법원 경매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